수도꼭지의 진화, 필수 아이템, 회전 수도꼭지로 생활의 변화를. 이 필터 1080이 포함된 범용 수전 확장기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여러 리뷰에서 우수한 품질과 함께 사용의 편리함을 강조하고 있더라고요. 특히 오링 세트가 완벽하게 포함되어 있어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두 가지 모드로 조절 가능해 상황에 맞게 물줄기를 바꿀 수 있어 설거지나 세면 시 매우 유용합니다. 물 splashing 문제도 확실히 해결해줘서 주방에서의 스트레스를 덜어줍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번에 사용해본 1080도 회전 수도꼭지 통풍기 스플래시 듀얼 모드는 정말 유용하네요. 주방에서 물을 사용할 때 이 노즐 덕분에 물이 튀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 360도 회전이 가능해서 어떤 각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물줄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플라스틱 재질이라 내구성이 걱정되긴 하지만 지금까지는 문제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실용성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 1080도 회전식 연장 수도꼭지 분무기 헤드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기존 수도꼭지가 없어져서 대체용으로 구매했는데 잘 맞고 작동도 매끄럽습니다. 일봉에 2개가 들어있어서 가성비도 좋고 세면대에서 물을 쉽게 분사할 수 있어 청소할 때 아주 유용해요. 특히 회전 기능 덕분에 다양한 각도로 물을 뿌릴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